예, 안녕하십니까. 여자기성전 결승1국 최정 9단과 김채영 6단의 대국 하이라이트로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생중계하는 도중에 유튜브 시스템 자체의 문제로 중계가 끊어졌습니다. 다시 하려고 어떻게 해도 잘 안 돼갖고 마무리 못했는데요. 하이라이트를 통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15승 4패. 역대 전적이 최정 9단이 김채영 6단 상대로 15승 4패인데 올해 그 중에서 두 번을 만나서 두 번 다 김채영 6단이 이겼어요. 그래서 만만치 않은 승부가 될 것이 아닌가. 또 김채영 6단이 조금 마음이 편안하게 둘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바둑 끝난 다음에 최정 9단의 인터뷰는 그동안 내가 많이 졌으니까, 많이 해봐야 두 번 진 거지만 많이 졌으니까 이번에 내가 이길 차례였다, 이런 생각으로 대국에 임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크게 부담 갖지 않고 대국에 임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 초반 이런 진행은요, 다 인공지능의 수법이기 때문에 무난합니다. 근데 여기 백이 이렇게 두 칸 뛴 수는 인공지능은 원래 이렇게 모자로 씌워가라고 한 거예요. 근데 모자로 씌워가라고 했는데 김채영 6단이 두 칸의 모자를 씌웠습니다. 이렇게 한 칸 모자를 씌워가라고 한 건데 한 칸 더 간 거죠. 왜 그랬을까요? 근데 왜냐하면 모자를 씌우면 보통 이렇게 바로 붙여서 급전이 됩니다. 급전이 되면 초반부터 전투가 벌어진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되면 최정 9단의 전투력이 조금 무섭죠. 그래서 김채영 6단의 초반 포석을 보면 대체적으로 초반은 무난하고 두텁게 둬서 실리로 앞서기보다는 무난하고 두텁게 둬서 중반 종반에 상대방의 전투력 없이 계가바둑으로 이끌어서 이기겠다, 이런 작전을 들고 나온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사실 그게 꼭 좋은 작전인지는 알 수 없지만 항상 뭐든지 결과론이잖아요. 결과적으로는 오늘은 그 작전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지난번 두 번째 삼성화재배 예선에서 최정 9단한테 김채영 6단이 이길 때에는 김채영 6단 생애의 최고의 명북이라고 할 정도로 잘 둬갖고 최정 9단의 전투력 무마시키면서 집으로 앞서서 이겼거든요. 이렇게 집으로 앞서서 이기는 작전이 꽤 필요합니다. 대신 너무 엷게 두진 않고 집으로 조금 앞서는 대신 두터움도 어느 정도 가져가게. 왜냐하면 김채영 6단은 전투형 기사가 아니거든요. 반면에 최정 9단은 전투형 기사이기 때문에 전투를 위해서 가끔 극단적인 두터움을 추구하다 보면 실리의 손해를 볼 때가 많습니다. 그런 실리에만 적당히 받아 챙겼으면 우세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자, 여기서 백이 한 칸 뛴 수, 이건 좋은 수고요. 여기 밀었을 때가 문제입니다. 자, 여기 밀었을 때 여기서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수는 좀 사람이 좀 두기 힘든 수예요. 원래 여길 젖히고 들여다보고 끊는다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 나와서 이렇게 끊는데 요게 축이 안 돼요. 이런 빈삼각 모양으로 싸우는 이렇게 되는 거에 있어서, 자, 이렇게 두라는 게 이게, 이렇게 두라는 것이 인공지능의 추천수인데, 이렇게 놓고 3, 3에 들어가라는 거거든요. 그럼 적당히 상변 중앙 다 백이 적당히 두텁다. 여기는 흑이 두 점을 먹었지만 실리적으로는 별게 없다. 이게 인공지능의 추천수인데, 흑도 이런 빈삼각으로 두는 게 두렵고 백도 돌을 버리고 두는 게 두려운 그런 장면입니다. 그럼 두려울 때 누가 먼저 피할 것이냐, 이런 거죠. 이제 치킨 싸움 비슷하게 되는 건데, 결국은 김채영 6단이 피했습니다. 안쪽으로 젖히는 수가 53%고 그 외에는 확률이 다 승률이 떨어지게 되어 있는데 젖히는 수를 선택했어요. 즉 안쪽으로 젖히는 수를 못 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젖히고 여기서 흑도 바로 끊는 게 좋은 수인데 흑도 안 끊고 여기를 한 칸 띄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호구 쳐서 지켜놓는 게 정수고, 이게 딱 5대5의 흐름이에요. 일단 애초에 김채영 선수가 최정 구단과 싸울 때는 두텁게 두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으면 애초에 계획대로 이렇게 지켜서 두텁게 두는 것이 좋았습니다. 실전은 이렇게 뻗었는데 기세가 좋은 수처럼 보이지만 끊기는 단점이 남았잖아요. 여기 두 점, 이쪽에 넉 점, 여기 두 점, 다 돌들이 튼튼하니까 끊기는 게 별거 없을 거라고 김채영 6단 생각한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어요. 이게 끊기는 수가 굉장히 통렬했습니다. 여기 나갔을 때 흑이 지키니까 또 나갔는데 사실은 여기서라도 지켜야 해요. 무조건 여기를 지켜야 합니다. 그 대신 요번에는 하나 더 있으니까 그 날일자로 지켜도 되는데 지켰어야 합니다. 실전은 또 나가다 보니까 점점 이곳에 끊기는 약점이 드러나고 있어요. 여기서 근데 최정 구단이 안 끊었습니다. 한 번 더 참았어요. 한 번 더 힘을 비축한 거죠. 좌변에 두면서 힘을 비축했는데 이제는 진짜로 여기를 지켜야 합니다. 지금 여기를 이어서 지키는 게 아니라 흑돌이 왔으니까 치받고 지켜야 해요. 이렇게 치받으면 느는데 그때 귀를 젖혀서 이렇게 지키는 거고요. 만약에 흑이 이렇게 꽉 받으면 이렇게 젖혀서 지키는 겁니다. 늘 거냐 꽉 받을 거냐 보는 거죠. 이쪽 단점을 노리면서 이렇게 뒀어야 되는데 실전은 탁 이쪽을 봉쇄해 놓고 여기는 후위를 기약하겠다라고 김채영 6단이 뒀는데 이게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두는 순간에 올 것이 왔죠. 최정 9단이 딱 끊어갔습니다. 여기서부터 김채영 6단의 바둑이 꼬여가기 시작했어요. 지금이라도 백이 치받고 이렇게 왼쪽을 안정시켜야 되는데 빨리 한쪽을 안정시키라는 거죠. 큰 쪽의 돌을. 근데 이 단수를 치고 나가다 보니까 이 돌이 약해졌는데 그렇다고 버릴 수도 없잖아요. 요석이니까. 그래서 지켰습니다. 근데 이렇게 꼬부리고 나가니까 이 백돌이 약해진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인공지능은 뭐라 그러죠? 여기 지키지 말고 왼쪽을 두라는 거예요. 이 두 점 가볍게 봐도 괜찮다는 겁니다. 왼쪽에서 빨리 사라졌어야 되는데 이 두 점을 살리고 여기 꼬부림을 당하니까 백이 조금 괴로워졌어요. 그나마 여기 치받았을 때 흑이 이렇게 꽉 막으면 그 백돌의 뒷수가 다 막혀서 아주 백이 괴로운 모습인데 하나 풀어줬거든요. 그럼 여기에서라도 이제 젖혀서 좀 이쪽에 사는 모양, 이렇게 사는 모양을 갖춰뒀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좀 바둑이 길어지는 거예요. 불리하더라도 한 집 반밖에 안 불리합니다. 실전은 한 칸 뛰었고 여기서 움직여 왔는데요. 움직였을 때, 이렇게 움직여 왔을 때 사실 이 움직인 수가 약간은 무리수예요. 여기를 빨리 계속 뒀어야 되거든요. 이 하중앙의 돌을 괴롭히는 걸 먼저 했어야 되는데 움직이다 보니까 백이 건너붙이는, 날일자 건너붙이는 약점이 있잖아요. 이렇게 딱 지켜놨으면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 실수가 그렇게 컸던 거예요. 이랬으면 다시 거의 5대5, 0.1집 불리합니다. 이걸 안 하고 중앙을 틀어 막아요. 이렇게 막아 놓으니까 여기는 튼튼한 것 같지만 알게 모르게 건너붙이고 이쪽 건너붙이는 거면 여기가 좀 약점이 많습니다. 일단 흑이 하나 급소를 하나 해놓고 받을 때 여기 급소 하나 간 수가 제일 좋은 수는 아닙니다. 제일 좋은 수는 아니고 원래 바깥쪽으로 흑이 여기 치중하는 게 아니라 바깥쪽으로 두는 게 가장 좋은 블루 스팟인데 이렇게 치중해서 응수타진을 한 게 결과적으로 적절했어요. 결과적으로. 왜냐하면 여기서 백이 이렇게 빈 삼각으로 뒀다면 거의 다시 5대5에 가깝게 되는 그런 바둑이었는데 이수가 모양이 나쁘잖아요. 백이 두기에. 사람은 이렇게 두기가 좀 힘듭니다. 이게 블루 스팟이긴 한데 이렇게 사람은 두기 힘들어요. 그래서 김채영 6단이 선택한 수는 갖다 붙인 건데 딱 끼우고 나니까 괴로워졌습니다. 단수치고 늘 때, 자, 이때 백이 원래 정수는 백이 원래 정수는 중앙을 손 빼고 좌상귀를 잡아두는 거예요. 이렇게 요 한 점을 잡아두면 어느 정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또는 지금은 이렇게 두는 것도 일리가 있다고 해요. 이쪽을 어쨌든 괴롭혀야 된다는 거죠. 내 약점을 지키면서. 근데 이거는 이 한 방을 만든 게 너무 쓰라려요. 너무 쓰라립니다. 요 모양 자체가. 그래서 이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이쪽을 뒀을 때 단수를 쳐놓고 이쪽을 붙여서 공격을 해오면 이 수습하는 게 기분이 좀 찝찝하죠. 결국은 요 단수를 치면 다른 형태로 돼야 안에서 자체로 살 수가 있거든요. 이 모양은. 그 유혹을 못 부리치고 김채영 6단이 돌을 한 점 잡는데 돌을 잡았더니 이제는 요게 절대 선수입니다. 붙이는 수가 성립을 해요. 붙이는 수가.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요 붙였을 때 원래대로 하면 원래 이쪽은 이쪽을 잇는 거예요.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끼워 이을 때 이 단수가 없다면, 이 단수의 흑의 단수가 선수가 아니라면 백은 위를 이을 수 있어요. 끊으면 나가서 끊는 거죠. 근데 지금은 단수잖아요. 따먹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수가 안 됩니다. 이 수가 안 되면 백은 여기서 아래를 이어야 되는데 위로 끊어버리면 이 수상전이 역시 안 돼요. 요거는 그 전에 이렇게 단수를 치면 따야 되거든요. 요 중앙하고 연결돼 있어서. 이렇게 돼버리면 이 수상전이 이 흑돌과 백돌의 수상전이 안 됩니다. 백이 잡혀요. 그럼 이게 잡히면 의미가 없잖아요. 결과적으로 요 유혹을 버리지 못한 끝에 흑에게 맥점을 당하면서 요 두 점을 살리기가 좀 힘들어졌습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의 최선은 이렇게 두는 거예요. 잡으면 버리고 이렇게 둬서 길게 가는 겁니다. 이것도 한 집반밖에 안 불리해요. 생각보다 많이 안 불리합니다. 그럼 길게 가는 바둑이 되는 건데 이렇게 둬서 흑이 안에서 하는 형태가 나왔습니다. 막으면 단수치고 이을 때 이거 호구치고 나면 선수로 살아요. 즉 이거 막으면 요거 선수하고요. 이거 두고 선수해서 흑이 선수입니다. 그러고서 흑이 이쪽 상변을 벌리면 여기 세력 쌓은 게 아무 소용이 없어지는 거죠. 흑은 여기 이미 실리 챙겼거든요. 실리 챙겼고 백은 여기 두 집 나고 산 거 빼놓고 이거 빼놓고 나머지 요 세력밖에 없어요. 우상귀 우하귀 다 흑이 차지기 때문에 백이 너무 불리한 바둑이 되는 겁니다. 결국 실전은 여기서 더 이상 건들지 못하고 우상귀를 뒀는데 하나 걸쳐놓고 이렇게 두니까 여기 젖혀나온 수 때문에 예를 들어 이렇게 두면 이 젖혔을 때 응수가 좀 난처합니다. 이걸 두는 건 단수 쳐서 이게 다 죽죠. 이렇게 죽습니다. 이거 다 죽이고 바둑을 둬야 돼요. 그렇다고 이렇게 둘 수는 없잖아요. 터지니까. 결국 이걸 죽이고 둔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되고서 백이 과연 얼마나 이 상변에 큰 집을 낸다고 이 좌변에 커다란 흑집을 당해낼 수 있겠습니까? 이건 생각보다 많이 불리해요. 자, 그래서 실전 보시죠. 여기 됐을 때 최정 9단은 백이 여기 걸치고 상변에 두는 순간에 꽤 유리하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미 유리하다고 생각했다고 해요. 초반이 잘 풀렸다. 저 백은 이쪽이 터지는 거를 견딜 수 없어서 김채영 6단은 결국 중앙을 지켰는데 흑이 먼저 요 단수까지 아예 받아줍니다. 두고 울지게 여기에 아무런 걱정이 없죠. 흑이 좌변에 아무런 먼저 걱정이 없다 보니까 마음껏 싸울 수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여기 좀 튼튼하게 둬놨잖아요. 한 칸 귀를 지켜놓고 다 챙겨놨으니까 단군만만 해결하면 걔가 흑이 유리하다 이렇게 둔 거예요. 여기에서 좀 사람은 좀 두기 힘든 수가 하나 있는데 최정 9단이 이렇게 귀를 지킨 수가 원래 좀 작은 수거든요. 원래 이쪽 중앙을 두는 게 더 좋았습니다. 여기서 백이 좀 이상한 수같이 보이지만 이렇게 둬서 한 점을 조그맣게라도 확실하게 잡아뒀다면 1.8집 불리해요. 생각보다 많이 불리하지 않습니다. 바둑은 그 초반에 포석에서 조금 망한 것 같아도 그래도 어느 정도 개가 유지되는 거예요. 이렇게 뒀으면 두 집 정도? 두 집에서 1.8집, 그 정도 차이 불리한 거로 좀 장기전으로 꾀할 수 있는 건데 김채영 6단은 이렇게 둬서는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손 빼고 우하게 뒀는데 흑이 먼저 두니까 상변의 세력에서 백돌이 공격을 역으로 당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선수하고요. 씌웠는데 붙여서 안을 수습해 버리니까 바둑이 사실상 끝났습니다. 다 연결해 버리니까. 백이 집이라고는 요거밖에 없는데 이게 너무 집이 작아요. 흑은 도처에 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돌이 연결해 있다 보니까 흑돌이 약한 건지 백돌이 약한 건지 구분할 수가 없어요. 자, 여기까지 형세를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서 보니까 지금 현재 형세가 최정 9단이 승률 95%, 집은 9집 우세합니다. 9집 우세. 9집 우세면 지금 굉장히 많이 우세한 거예요. 더군다나 흑 일방적으로 몰리는 거래야 좀 백이 두터움으로 뭘 해볼 텐데 흑이 두터움에서 밀리지가 않습니다. 이대로 김채영 6단이 반격을 해보려고 이렇게 저렇게 변화를 했지만 나중에 차이가 많이 벌어졌고요. 김채영 최정 9단이 조금 양보를 해도 6집, 5집 안쪽으로는 추격이 안 돼요. 결국 이렇게 1국은 최정 9단이 거의 완승을 거뒀습니다. 바로 내일 결승 2국이 진행되는데요. 과연 결승 2국에서는 김채영 6단이 어떤 준비된 모습으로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흑백이 바뀌니까 일반적으로 백이 유리하다고 하지만 전투바둑은 원래 흑이 유리한 거거든요. 김채영 6단이 흑번으로 어떤 필승포석을 준비했고 나올지 내일 결승 2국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